오늘은 세계유산 남한산성 역사 테마길, 지금 우리가 있는 위치 주차장에서 수어장대로 가서 수어장대를 탐험합니다. 네, 세계유산 남한산성입니다. 여기는 병자호란의 참으로 애환이 담긴 바로 남한산성입니다. 행궁이네요. 왕이 임금님의 임시 거처, 왕이 항상 기간은 궁궐 떠나 임시로 머무는 별궁. 남한산성 행궁은 병자호란 때 인조가 여러 신하와 함께 몰며 항전한 곳입니다. 항전한 곳 바로 이곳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이라서 쉬는 날이라서 문이 굳게 닫혔네요. 저곳입니다. 저 문을 지나 저 뒤쪽에 이곳이 바로 행궁의 출입문인데요. 와, 웅장하고 화려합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나라는 호국의 침입을 능히 방어할 능력이 없는 나라였습니다. 와, 다만 이 건물이 그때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남한산성 수어장대 올라가는 길에 보니까 한경직 목사님 우어처가 있네요. 예, 종교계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템플턴상을 수상한 목회자이신 한경직 목사님, 교육자이며 사회사역가였던 한경직 목사님 머무셨던 곳이네요. 남의 집에 임시로 몸을 붙여 산다는 뜻으로 우거처라고 이름을 지었네요. 자신의 이름으로 된 어떤 것도 가지길 원치 않으셨던 청빈과 겸손, 하루도 거르지 않고 민족 통일을 위해 기도한 나라 사랑의 숨결이 비어있습니다. 방문한 모든 분들 주의 평안을 빕니다. 예, 이 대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주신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에 있는 대문입니다. 예, 이렇게 저기는 팔복처, 십자가 이렇게 있는 감사합니다. 남한산성 서문에 이르렀습니다. 서문. 예, 남한산성.
예, 옛날에 서문이 옛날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돌을 나르고 성벽을 짓는 데 수고했을까요? 우익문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 서문입니다. 서문에서 보니까 서울이 보이네요. 잠실까지. 와, 잠실 타워까지 다 보입니다. 오, 멋있습니다. 잠실 타워까지 서울이, 이야, 서울이 다 보이네요. 와, 네, 서문을 지나서 수어장대로 향하는 길로 가고 있습니다. 예, 수어장대 청량당이네요. 수어장대 청량당. 수어장대는 지휘와 관측을 위한 군사적 목적에 지은 누각이다. 여기서 보면 산 아래 쪽이 보이는 것 같네요. 예. 예. 여기가 청량당이고, 예, 수어장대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예, 여기서 밑에 갔네요. 수어장대 지킬 수, 임금의 자겠죠? 수어장대, 수어장대. 여기서 보면 산 아래가 다 보이겠죠? 예, 다 보이는데 나무에서
수어장대의 아주 옛날 사진이에요. 1900년도 4월 14일, 1893년도 사이 이폴리트 파랑댕이 찍은 수어장대 모습이네요. 1893년도.